라이벌에 새로운 모드가 나왔습니다. 라이벌 알엔지. 약간 주사기를 돌려서 무기가 랜덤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영상은 좀 급한 영상이라 자막이 없으니까 그 점을 알아주시고요. 가자.
넘어가요?
어? 뭐야. 알엔지 dice. 와, 이렇게 돌려서 새로운 무기를 얻을 수 있구나. 한 번 더 돌릴 수 있나? 오, 좋았어. 일단은 점사소총이랑 리볼버 나왔다. 이러면 나쁘지 않지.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아, 잠깐만. 점사소총 살아있으면 괜찮지. 잠깐만. 아, 석궁 왜 이리 못 써나. 한 번 더 돌려봐. 어, 이렇게 랜덤적으로 나오는구나. 우지? 한 번 더 돌려봐. 나의 운을 믿어. 낫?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어떻게 되는 시스템인지? <laughs> 야, 이건 아니지. <laughs> 근접 무기만 두 개 줬어. 돌려. 수류탄. 아니, 왜 그래. 한 번 더. 아니, 좀 바꿔주세요. 저도 원거리 무기. 쇼티. 아니, 그래. 원거리 무기긴 한데 이건 아니지. 어, 어! 나이스. 여기서 오케이. 히히히. 너 medikit이구나. 당할 것 같아? 좋아요. 아니, 근접 무기만 계속 나와서 당황했네. 어, 화염방사기. 한 번 더 돌려. 지뢰? 설치하고 돌리면 되잖아. 아, 바뀌네? 이번엔 보조 무기만 나왔어. 어, 알피지? 그래, 알피지로 가보자. 아, 어, 에이케이. 너무 끝났다. 히히히. 나한테 돌격소총이 나왔거든. Where? 여기 있다. <laughs> 이번에는 운이 생각보다 괜찮았네. 어이? 점프 패드? 어? 이거 한방총인데? 이게 나온다고? 한 방을 노려야 된다? 그렇지. <laughs> 와, 이게 나오네. 무기가 생각보다 많구나. 미니건 한 번 더 돌려볼게요. 아, 다른 총, 좀 재미난 총 나오면 좋겠는데? 계속 미니건만 나오네? 또 돌려. 어? 이거 뭐야? 운무기인지 한번 써보자. 아니, 안 맞았네? 돌려. 칼, 오! 오, 멋있다.
아이고, 아이고, 어디 갔어? 오호. 아, 이거 뭔 무기인지 못 봤다. 무슨 무기지? 나중에 또 나오면 써보자.
넘어가요?
완전 운빨 게임이네. 교차로인데 샷건. 샷건? 끝났다. 두 개 나왔네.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좀 새로운 거 원하는데? 석궁? 오케이. 한 번 더 돌려. 단검. 단검의 석궁? 잠깐만요. 아유, 왜 이래. 이 타이밍 한 번 더 돌려. 아니, 석궁만 두 개 나오는 거 맞아? 한 번 더 돌려. 샷건. 아니, 이렇게밖에 안 나온다고? 이러면 샷건 써야 돼. <laughs> 최근 커뮤니티에도 석궁이랑 샷건 얘기했었는데 두 개가 나오네. 한 번 더 돌리자. 점사소총? 아, 새로운 무기가 있을 것 같은데? 돌려보자. 스나이퍼. 와, 교차로에 스나이퍼? 이건 못 참지. 오, 역시 <laughs> 교차로엔 스나이퍼야. 어? 알피지? 아, 별로야. 다른 거. 어, 잠깐만. 알피지에 주먹이면 아, 아, 아 돌려버렸어. 아, 본능적으로 주먹을 쓴다는 걸 빠른 유틸리티 쓰려다가 돌려버렸어. 어, paintball? 운 왜 이래? 상대가 운이 안 좋은 거야? 내가 운이 좋은 거야? 어, 어 뭐야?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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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무슨 무기지 이거? 오, 오, 오호호호. 뭔 무기야? 오, 신기하다. 이런 무기도 나오네? 레전드. 잠깐, 상대 좋은 거 나온 거 같은데? 이 좋은 거 나오면 소리가 좀 바뀌나 봐. 총건? 돌려. 에르소건. 아니, 아까 그 수류탄 같이 생긴 거 뽑아보고 싶은데? 그게 무슨 능력인지 보고 싶어. 계속 돌려볼게요. 쇼티. 아니, 왜 이런 것만 줘? 어이, 한 방에 안 죽을 줄 알았는데 죽어버렸네? 미안합니다.
넘어가요?
돌려보자. 어, paintball. 오케이.
너 난 나왔니? <laughs> 한 번 더 돌릴 수 있어, 친구야. 알피지? 돌려. 어! Yes! 에너지 권총. 돌려. 석궁. 어? 이거 살짝. 으, 일로와. 호호. <laughs> 저 친구 좀 너무 늦게 나왔다. 제발 좋은 템 나와라. 좀 신기한 거. 아니, 이건 아니지. 오, 나왔다. 이거 뭔 무기인지 한번 보자. 잠깐만요. 오, 오, 오. 훗. 오, 오, 독댐. 화염병 같은 거구나. 돌려. 아니, 주먹은 아니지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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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? 아, 화염병 같은 거였네. 요 칼? 아, 돌리자. 아니, flare gun은 아니지. 일단 쓰고 돌, 돌리면 되잖아. 화염병. 어어어어어. 돌려. 어, 오케이. 스나이퍼 나왔다. <laughs> 불태워 죽었어. 단검? 하... 상대 뭐가 나왔으려나? 권총? 아, 상대도 단검 나왔다. 난 도망가야지. 돌려. 방패. 어, 너 큰일 났다. 돌려줄까? 쇼티인데? <laughs> 쇼티 다 썼으면 돌려야지. 화염방사기네요. 히히. <laughs>
넘어가요?
생각보다 재밌는데? 믿지 않은 사람들을 찾게 돼. 신이시여, 부처님이시여 <laughs> 막 그렇게 하게 되는데? 어, 생각보다 재밌는데요? 약간 킬링 타임용으로는 딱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 영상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고요. 그럼 바이.